아니 뭐 김부겸 관련돼서 제가 뭐, 뭐 그거에 대해 김부겸을 중심으로 한 인터뷰는 아니었고 그거였어요. 민주당이 이재명이 작살난 다음에 민주당의 당권이나 질서가 어떻게 될 것 같으냐, 당권을 누가 가져갈 것 같으냐, 뭐 이런 거에 대한 제 의견을 묻는 얘기가 나와가지고 제가 그랬거든요. 아니 지금 민주당의 리더라고 하는 사람들 별로 없다. 아, 그리고 그 당권에 대해서 제일 열심히 적극적인 사람들은 김부겸이다. 아, 김부겸이 여의도에다 사무실 만들어 놓고 뭐 몇 동 몇 호에 사무실 만들어 놓고 어느 건물 몇 동 몇 호에 사무실 만들어 놓고 그 사람들하고 쭉 이렇게 세력하고 있, 있는 거는 그거는 여의도 정가의 유명한 얘기 아니냐. <laughs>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가장 당권에 적극적이지만 김부겸이 단독으로 당권을 장악하는 거는 어려울 거고 민주당 내 주요 세력으로 에, 김부겸이 제껴지는 일은 없을 거다. 아, 제껴지는 일은 없을 거고 이낙연하고, 이낙연하고 정세균, 이낙연, 정세균, 김부겸 정도가 서로가 서로의 뭐 이재명 이후의 사태를 수습하는 거에서 그러면서 이제 그, 그 집단, 집단 지도 체제의 형식을 당분간 유지할 가능성이 높지 않냐. 물론, 물론 그러면서 이제 그 허수아비, 허수아비 뭐 혁신위원장이 됐건 비대위원장이 됐건 허수아비를 갖다 놓을 가능성은 있지만 민주당은 이재명 이후에는 집단, 집단 지도 체제로 갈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민주당이 항상, 민주당이나 저쪽, 저쪽 야당, 저 지금 야당 계열이 밀리고 밀리다가 반격을 할 때는, 반격을 할 때는 새 인물을 훅 내세우는데, 그러면서 이제 사십 대 기수론 같은 거 얘기를 하는데, 그 가능성으로는 뭐 지금 상태에서는 한 뭐 사십 대 기수로 나올 인물, 뭐 여러 가지 세력으로 보면, 친문에서, 친문에서 세력으로 보면, 그래도, 어, 김, 전해철이, 전해철이 정무적 감각이 있다면, 전해철이나 문재인이 정무적 감각이 있다면, 그러면 김해영을 친문의 기수로 내세울 거다. 김경수는, 김경수는 너무 기스가 많이 났고, 그리고 치-, 친문의 대중정치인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전해철 방식이 참 그래요. 전해철 방식이 약간 정치를 돌쇠같이 하거든. 돌쇠에다 무대뽀로 하는데 그랬거든. 그, 그리고 이제 자기 친문진 중에서 지금 인물 더럽게 없고, 뭐 황희가 할 거야, 뭐 기-, 누가 할 거야. 음, 내가 조국이야, 내가 조국이냐고, 뭐 이, 이분이 하실 거야. 지금 없거든. 김, 김종민 의원이고 뭐 전해철, 그러니까 전해철의, 전해철 사단, 전해철 문재인 사단에 인물이 더럽게 없는 상태에서 그쪽이 집단 지도 체제로 한다고 해도 대중적으로 전해철이 끼어가지고 집단 지도 체제로 한다고 하면 그거 사람들이 아 당신 이미지가 뭐, 그리고 당신이 당을 이만큼 이 작살낸 친문, 친문과 친문과 친명 사이에 그 이 당을 난장판시킨 그 책임을 물어서 전해철 쪽도 세력은 크지만 전면적으로 이 집단 지도체제에 끼지 못할 상황인데, 그런 상황에서 전해철하고 문재인이 아 이것이 쟤는 통제가 잘은 안 되긴 하지만 우리가 주도권을 잡아가는 데에서 김부겸, 음? 김부겸, 이낙연, 뭐 정세균 이런 쪽을 제끼고 대중성을 가지고 한번 하려면은 그래도 해영이를 한번 이렇게 해볼까? 그렇게 생각을 하면 정부 감각이 있는 거고, 에이 김해영은 말 안 들어서 싫어 <laughs> 이러면 전해철이 뭐 그 전해철이 전해철 하는 거고 뭐 이렇다. 그래서 뭐 이런 거 하면서 <clears throat> 민주당 내부의 권력 상황이나 이런 걸 봤을 때 김부겸은 키맨 중에 한 명이죠. 이 생각이 나서 그냥 김부겸 차녀 얘기 나왔다가 요 얘기도 인터뷰했었던 거 기억나서 여러분들한테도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네요. <laughs>